예쁘고 어디에 있어도 눈에 확 띄는 애? 저희 학교에서 아진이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걸요?
인기 웹툰 친애하는 X가 드라마로 돌아왔습니다. 모두가 좋아하는 호감형 배우 백아진.
난 아무도 널 함부로 할 수 없는 높은 곳까지 올라갈 거야. 가장 높은 꼭대기에서 새롭게 태어나고 싶어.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는데 거리낌이 없어 보이죠. 아역부터 탄탄한 연기를 선보이는 배우 김유정이 백아진을 연기하는데요. 엄청난 연기 변신에 예고편만 봐도 소름 끼치는 사이코 역할을 굉장히 잘 소화한 것 같고
내가 어디까지 밟고 올라서는지.
미친 도파민을 선사해줄 작품일 것 같습니다.
이탈하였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를 담당하는 은수는 친구 희수가 남편에게 폭력을 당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가 하나 죽어야 끝날 이 지긋지긋한 굴레.
죽여버리자. 네 남편.
둘은 남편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요즘 승승장구하고 있는 전소니와 이유미가 주연으로 로맨스를 제대로 보여줄 것 같은 당신이 죽였다는 인기소설 나오미와 가나코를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원작 또한 미스테리하고 손에 땀이 쥐게 하는 작품으로 남편을 죽인 후 그 끝은 마냥 행복하지는 않겠지만 서로를 위한 결정을 한 후에 둘의 관계와 감정의 변화까지 궁금한 작품입니다.
내내 꿈속이거든. 아주 오래 기다린 악몽.
어떤 일로 인해 억울하게 세자빈을 잃고 웃음을 잃은 세자와 기억을 잃은 부보상의 영혼이 바뀌게 되면서 일어나는 로맨스 판타지 사극입니다.
이깟 돈, 어? 지가 어떻게 모른 척을 한대요? 먹고 죽을래도 그런 큰 돈은 없어요. 나도 한 달짜리 하는 여자예요.
김세정, 강태오의 로코라니 기대가 되는데요. 로코뿐만 아니라 세자빈의 죽음에 얽힌 어두운 이야기까지 흥미롭게 풀어낼 것 같아 폭군의 셰프를 이을 수작이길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나온 그 팔찌 있잖아요. 제 게 아니에요. 넌 내가 씨 어떻게든 죽인다.
최악의 악, 강남 비사이드까지 느와르 범죄 장르 찰떡인 지창욱이 조각도시로 돌아옵니다. 조각도시는 영화 조작된 도시 리메이크 드라마로 모든 것이 조작된 범죄에 휘말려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한 태중이 복수를 실행하는 액션 드라마입니다. 아는 맛이 가장 재밌잖아요? 고구마로 빌드업 하다가 복수해서 사이다 마시는 그 짜릿함. 이 맛 하나로 봐도 아깝지 않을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더 많은 신작 정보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